셀트리온 4분기 공급계약 금액 규모는 4분기 실적 회복 가능한가? 주천의 셀트리온 분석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천입니다. 올해 마지막 장인 폐장일 셀트리온 마이너스 1.49% 하락, 헬스케어 마이너스 1.35%, 제약은 마이너스 1.82% 하락세를 보이고 말았습니다. 배당락 전 상승세가 배당락 이후에 연이틀 하락세로 마감이 되면서 안타까운 모습으로 올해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셀트리온의 4분기 공시상으로 나와 있는 공급계약 규모 금액과 또한 4분기 실적 회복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에 앞서서 오늘 보도자료가 나왔죠. 셀트리온 유플라이마 캐나다 판매 허가 획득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저께 영상에서 유플라이마와 램시마 SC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캐나다로 들어간 것은 의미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캐나다의 휴미라 시장이 약 1조 원 정도 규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죠. 유럽 시장 전체가 4조 5천억 규모니까요. 캐나다 한 국가로 봤을 때는 1조니까 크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특히 미국도 조만간 판매 허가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유플라이마는 미국 FDA에 작년 11월 달에 판매 허가 신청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보통 1년 정도 이상 걸립니다. 그래서 캐나다에서 판매 허가 획득이 나왔기 때문에 내년 1월, 늦어도 내년 2월 미국 FDA에서도 유플라이마의 판매 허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측면으로 본다면은 어저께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듯이 내년에 유플라이마는 중요한 기초다지기 과정에 들어간다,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유플라이마 이 휴미라 시장은 유럽보다는요 북미 시장이 더 큽니다. 특히 미국 시장이 가장 큰 것이죠. 12월 30일자로 캐나다 보건부로부터 판매 허가를 획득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내용들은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또한 내용들을 조금 더 살펴보게 되면요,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시트로산염 이런 부분들이 제거된 고농도 제형이란 것이 의미가 있고, 또한 가격이 얼마에 팔릴지는 모르겠지만 가격 경쟁력 또한 갖추고 있다는 측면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작년에 캐나다 시장에서 두 번째로 많이 팔린 바이오 의약품인데요. 캐나다에서 가장 많이 팔린 첫 번째는요, 인플릭시맙입니다. 즉 셀트리온의 램시마가 되는 것이죠. 램시마 SC 역시 캐나다에서 원래 출시가 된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 두 번째로 큰 시장이 휴미라인데요. 이 시장 규모가 약 1조 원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휴미라 에브비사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죠. 어저께 영상에서 충분히 언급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어쨌든 내년에 휴미라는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늦게까지 조금 기다렸는데요. 셀트리온의 4분기 공급 계약 공시가 더 이상 나오지 않은 상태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4분기에 공급계약 공시 내용을 보면요. 11월 2일 날 바이오시밀러 쪽이죠. 램시마, 허쥬마, 트룩시마 이렇게 해서 735억 3천만 원의 계약이 있었고요. 헬스케어하고요. 그 다음에 11월 26일 날 렉키로나주도 485억 1천만 원이죠. 요 역시 헬스케어하고 계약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12월 10일 날 진단키트죠. 디아트러스트. 기간이 내년 1월 31일이기 때문에 계약 금액은 2004억 6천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매출상 4분기에 처리를 할 것인지, 왜냐하면 내년 1월 31일까지니까요. 이런 부분인데요. 물론 이것은 미국의 USA하고 계약을 한 것이잖아요. 100% 자회사이기 때문에요. 어떻게 회계상으로 처리를 할 것인지는 좀 두고 봐야 될 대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따라서 전체적으로 셀트리온이 4분기에 공급계약 금액은 3,225억 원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올 1분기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1분기에 계약 금액이 이와 같이 2,896억 원이었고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1분기 매출액은 4,570억이 나온 것이죠. 그리고 2분기에는 1,611억이었는데요. 계약 금액이 실제적인 2분기 매출액은 4,318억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3분기에는 2,714억의 계약 금액이었는데요. 3분기 매출액은 실제적으로 4,010억이 나온 상태죠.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2분기의 공급 계약 금액이 2,600억인데 3분기에 2,700억으로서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매출액은 약 300억 정도 줄어들었잖아요. 이 부분들은 아조비 제품의 CMO 때문에 그런 것이죠. 왜냐하면 나머지 제품들은 대부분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가 이런 상황들이지만 아조비는 테바사 거잖아요. 그래서 CDMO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의 계약 금액과의 실제적인 매출 잡히는 부분들이 약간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죠. 어쨌든 보시면은 계약 금액에 비해서 실제 매출액은 많이 잡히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정리를 해보게 되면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1분기의 계약 금액은 2,896억이었고 매출액은 4,570억이 나왔습니다. 2분기에는 2,611억인데 매출액은 4,318억이 나온 것이죠. 3분기는 2,714억의 계약 금액이었고 매출액은 4,010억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4분기는 3,225억이잖아요. 그렇다면 얼마가 나올 것인가 이런 부분이 되는 것인데요. 이 부분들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회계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추정을 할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부분들은요, 계약 금액 자체만 보더라도 원래 들어서 분기별로는 3천억대가 넘어가는 가장 큰 금액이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3분기보다는 4분기 매출액이 좋아질 가능성은 여전히 있는 상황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셀트리온 마이너스 1.49% 크게 좀 빠지면서 20만원대를 이탈하고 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외국인들이 173억의 매도 우위를 보인 상황인데요. 그래서 주가가 좀 올라가다 다시 또 이렇게 밀리면서 저점대를 또 위협하는 상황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나 이 저점대 그리고 고점대의 박스권의 가능성 쪽에 초점을 맞출 수가 있겠습니다. 전일 급등했던 공매도 오늘은 다시 44,000주대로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차거래 잔고는 다시 줄어드는 상황이에요. 통상적으로 늘어나야 되는데 늘어나지 않고 배당락 이후에도 대차 잔고가 감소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개인들이 오늘도 30만 주 샀고요. 외국인들이 8만 6천 주의 매도, 기관들이 많이 팔았죠. 22만 주 파는데요. 오늘은 외국인 쪽에서 모건 스탠리 쪽에서 4만 4천 주의 매도였잖아요. 역시 공매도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미리 배당락 이전에 숏커버링 했던 것을 다시 찾아가는 원상복귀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외국인들이 오늘 플러스 7억의 매수 우위를 보인 모습입니다. 물론 주가는 하락세가 나타난 상황이지만요. 개인들이 10억의 매수 우위, 외국인들이 8,800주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공매도량도 10만 주긴 하지만 전일에 비해서 다시 감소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고요. 외국계 창구의 움직임은 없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한편 셀트리온 제약은 외국인들이 22억의 매도 우위를 보인 상황이고요. 거래량은 다시 감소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고, 기관 투자가들이 17,000주 매도, 외국인들도 17,000주 매도, 개인들이 35,000주 매수하는 모습이었고요. 창구별로는 CS 쪽에서 8,500주 매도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세 종목 모두 다 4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크게 우려하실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이 내려지고요. 3분기보다는 회복하는 상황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늘로서 4분기가 다 마무리되면서 올 한 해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3분기보다는 4분기에는 실적이 회복될 가능성은 있다는 측면으로 접근을 하실 필요성이 있는 것이고요. 특히 이제 올 한 해 다 끝난 거잖아요. 이제 내년을 좀 봐야 된다. 내년에는 역시 중요한 것이 램시마 SC와 그리고 유플라이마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하시고요. 어저께 방송을 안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참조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1월달 들어서 중요한 것은 여전히 심리적인 측면에서의 회계 감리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 회계 감리 부분이 어떻게 결과가 좀 나오고 이런 상황들이 돼야만 이것이 또한 합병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측면도 염두에 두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1월 달에 렉키로나주에 대한 대규모의 수출 이런 부분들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당분간 계속적으로 주가의 움직임은 등락을 거듭하는 박스권의 움직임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한 렉키로나주의 대규모 유럽 수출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만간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기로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측면에서 1월달 들어서도 조금 지루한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 박스권이란 측면, 박스권에서 갇힌 상황이란 측면을 염두에 두시면서 셀트리온은 지켜봐 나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